어, 통큰세일 주셔서 득템하였습니다. 어, 중독푸드에서 식혜가 올라왔었습니다. 어, 아이스박스에 이렇게 자그마한 병이 열 병 들어있네요. 음, 예전에 중독푸드에서 어, 치즈스틱 주문할 때 예, 한 번씩 맛보았었는데 이렇게 행사 주셔가지고 저렴이 구매할 수 있게 되어서 감사드립니다. 어, 한 병 들고 다니면서 먹기 좋은 사이즈예요. 음, 제가 지금 아주 늦은 시간에 지금 아이스박스 개봉했는데 아직까지 얼려져 있네요. 그리고 잘 먹겠습니다, 사장님. 잘 도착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